반갑습니다. 여러분, 소울 멘토 운권 청천입니다. 오늘의 이야기입니다. 홍화씨 효능 그 놀라움과 용법 1. 놀라운 나의 체험수기. 당신도 그렇게 됩니다. 드시기만 하면. 홍화씨 효능 그리고 그 온전한 용법을 널리 알리고자 내가 겪은 여러 가지 체험 중에서 일부를 간추려 밝힘으로써 홍화씨의 영험하고 신비로운 만능의 묘를 재조명하여 널리 사람들로 하여금 스스로를 질고와 재앙으로부터 영원히 벗어나도록 그 전도를 밝게 비추는 불빛이 되고자 합니다. 소울 멘토 운권 청천 자연이지요. 자연을 배우며 살아갑니다. 저는 시골에서 조그맣게 농사 지으면서 자연을 거스르지 않는 삶을 배우고 실천코자 애쓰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일체의 농약, 제초제 따위나 살충제, 살균제는 전혀 사용치 않고 풀과 함께하는 자연농법을 실천합니다. 그러다 보니 자연스레 온갖 풀들과 곤충에도 관심을 가지게 됩니다. 뼈 건강이란 게 그렇습니다. 뼈대가 허약한 것은 쉬이 허물어지기 마련입니다. 왜냐면 그건 말 그대로 뼈대 곧 골격이 부실하기 때문이지요. 그래서 반드시 그 뼈대는 튼튼해야만 합니다. 요즘은 건축법도 지진을 상정하고서 건축법 적용이 강화되었다지요. 골다공증이란 말은 곧 뼈 자체가 퍼석퍼석하다는 구멍이 숭숭 뚫렸다는 말인데, 그런 사람의 건강은 짐작만 해봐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뼈가 야무지고 질기고 튼튼하다면 그 사람의 신체도 말 그대로 야무지고 질기고 튼튼한 것입니다. 질병에 대한 저항력도 강할 것은 명약관하겠지요. 사실 돈을 벌고 재물을 모은다는 게 멀리 있지가 않습니다. 건강을 잃어본 이라면 이구동성으로 하는 말이 그렇습니다. 건강 잃으면 다 소용없다는 말. 재물 명예 죄다 어렵게 모아둔 그것이 순식간에 한 줌의 모래처럼 소나귀에서 빠져나가 버리고 마는 처참한 현실. 그 돈이며 재물 모으려고 얼마나 고생했는데. 사상누각이 바로 이를 두고 하는 말이라고 봅니다. 일단의 상식적인 이야기를 조금 해봤습니다. 건강 비책. 신생아부터 어린이와 모든 여성. 강한 체력 단련으로 몸속 어혈이 많은 운동인. 아기 가질 예비 임신부. 특히 아기 낳은 산모. 가장 왕성하게 일하여 기력 소모가 심하면서 노쇠로 접어드는 중장년층. 그리고 원기가 쇠약한 노인. 나는 우리나라 사람들이 건강하고 에너지 넘치게 살아갈 하나의 비책으로 홍화씨 상용을 적극 권하고 싶다. 그렇게 해서 건강한 우리 가족 그리고 밝고 힘찬 우리가 되었으면 참 좋겠다.
장모님이 병원 입원하셨다 한다. 전화가 왔다. 뼈가 부서졌다고 한다. 실내에서 쿵 하고 주저앉게 되면서 일어나게 된 사건이다. 척추 압박 골절이다. 척추뼈가 눌러져서 사이에 물렁뼈가 짓눌러져서 생긴 골절인 것이다. 통증도 심하셨다. 다시 말하면 염증이 생기기 시작하신 것이다. 몸 안에 염증 기운이 태동하기 시작하면, 그래서 곪기 시작하면 통증이 수반된다. 당연히 입원하고서 항생제를 투여하고 계셨다. 빨리 뼈가 아물러서 붓기 시작해야 염증 기운도 가시고 통증도 사라지게 될 것이니 무엇보다도 빨리 뼈를 붙여야 한다. 내가 이렇게 말하는 것은 30대 초반에 고관절 탈골의 대퇴부 골절까지 목발을 짚고서 한동안 겪게 되었던 경험이 있어서이다. 병원에 입원하고서 치료를 받았으나 별무효험 한 달이 지나도 뼈가 붙질 않는다. 연세가 드셔서 그럴 수밖에 없다는 이야기들이다. 죄다 그렇게들 생각하는 눈치다. 병원 담당 전문의의 처방을 충실히 잘 지켜 환자로서 최선을 다하는데도 장모님은 뼈가 쉬이 붙지를 않으시는 것이다. 자연 통증도 있으시고. 그래서 아내와 나는 처음부터 홍화씨 드실 것을 권했던 거였는데 대수롭지 않게 들으시는 거였다. 드시질 않고 병원의 의사 처방대로 한다며 입원하여 처방대로만 따를 것을 고집하셨었다. 장인의 연락. 그때 자네가 얘기했던 그거 좀 갖다 주시게. 장인어른으로부터 연락이 왔다. 한 달이 지나 두 달이 되어가는데 뼈가 붙질 않으신다는 것이다. 심려가 크셨다. 노인의 신체인지라 조그마한 충격에도 후유증이 크게 나타나는데 환자 본인이 무엇보다도 힘들어하셨다. 누구나 건강을 한번 잃어보고 나면 그 건강함의 가치를 뼈저리게 깨닫게 된다. 비로소 우리를 찾으셨다. 홍화씨 그것 좀 가져다 달라고 하신다. 우리는 그렇다. 누구나가 고정관념에 매여 산다. 익숙한 것이 편하고 친근한 법이다. 새로운 건 쉬이 받아들여지지가 않는다. 그래서 낯설기에 거부하는 것이다. 그러면 기다려야 한다. 아무리 마음이 애가 타더라도 호흡을 가다듬고 침착하게 기다려줘야 한다. 난관을 극복하게 되면 참으로 다행스러운 것이고 여의치 않게 되면 뭔가 길을 찾지 않겠는가? 본인에게 장벽이 부딪혀 어찌할 수 없는 순간이 닥칠 수도 있다는 걸 비록 알더라도 우리는 그때까지 기다려주는 인내심이 필요하다. 그것이 바로 가족이다. 내 가족이니까 더더욱 기다려야 하는 것이다. 홍화씨 효능 그 놀라움과 용법 1. 그 첫 번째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고 이어서 2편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소울 멘토 운권 청천이었습니다.